오, 많아요, 많아요. 은빛늑대님 있죠? 디스트럭션 국민님, 쪼님이고요. 도면님, 우측, 우측. 조리누님 있고, 고모님, 땅끝님 누르고, 땅끝님, 땅끝님. 왜 붙었어? 붙었어, 고모님. 민수님이고, 이쪽에 운학님 노리고요. 여번님이 지금, 있죠. 싸드님, 천풍설님, 이불 쌍용 치고 받고 있죠. 이 파티인데, 국민님 노리고, 후미 쪽 볼까? 후미 쪽. 후미 쪽은 티슬림 같아. 몇 분님 노리고, 은백늑대님. 아, 하필 여기서 뭐 있지? 날치나. 아, 위쪽 볼까? 옆분. 빠지고, 빠지고, 위쪽. 이용천 갈고님 있고요. 아, 쪼님 나왔네. 쿠님 있죠. 감사하고. 싸든 쪼님, 무적이야, 무적. 어린 년님이죠. 부실님 노리고. 지금 용몽이 파티들은 뭐 지금 없는 것 같아. 치열하게 붙었네, 해우님. 어린 년님 지원. 플로님. 체력 보강을 했어. 피슈도, 천풍설님, 파팀적, 파팀적. 이불 쌍용이죠. 성실님 노리고. 성실님, 누구 노리나? 저, 이쪽, 이쪽. 에어시 타겟이 안 잡히고. 인장 깔려있죠, 있죠? 성견님. 국민님 지원이고. 이쪽에, 위쪽에. 한 파티. 램파이크님. 아, 파월까지는 상정에 들어갔네.
역부님 노리고, 이쪽에 여기도 좀 교전이야. 아, 여기도 저 후위쪽 배자님, 도면님 있는 쪽, 조님, 성찬님 노리고, 여기 지금 용천님이 없어요. 용몽기 3단 이 파티에 갈구님, 폴로님 노리고 있죠. 이쪽 거의 파타판 모양이고 위쪽도 마찬가지. 여기는 파타판 모양이야 지금. 공매님, 운항님 노리고요. 규림, 운항님 노리고 성실님 노리네. 성실한 분이야. 네, 성실님. 언당이 떴네. 근데 자, 여기서 천풍살님 이불 쌍용이죠. 애벌님 있고, 여기를 버틴다면 뭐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저쪽 교전을 좀 파테파식 교전을 밀고 이쪽 온다면. 그러나 지금 약간 두터워요. 지금 엘카열을 두터운 상황. 해북권님 놓고, 애벌리 센삼님 노리지. 사살님까지 왔네. 사살님까지 여기. 이쪽에 죽어도 징어받고 있는 사살. 땅끝님. 지금 페이크, 사살님 페이크, 땅끝님, 리누님 노리고요. 노렸어. 아, 이거 아프게 들어갔나? 자, 지금 다 오네. 다 와, 다 와. 이쪽. 다 오죠? 다 와. 북권, 깨끼님. 산삼님 놓고 이쪽은 밀렸고요. 저쪽은 그렇다면, 저쪽은 좀, 파콜? 아, 이쪽 없지? 없어, 없어. 없는 게 아니야! 여기 있어! 저분들도 모르시나? <laughs> 모르나 봐. 여기 지금 따로야. 사드님, 찌원님 있고, 야광님 노리고요. 부활축부 지금 두정님 하고 있고, 찌원님 노리죠? 찌원님. 야광님 노리고, 찌원님 누웠어. 성찬님 이쪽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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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사드님 노리고, 쿠님, 큐비, 배자님, 여기. 파팀장 사드님 노리고 있죠. 은빛 늑대님, 성찬님 노리고, 여긴 페이크, 루시앙님 페이크야, 페이크, 폴로님 노리고, 성찬님, 이쪽 당했어. 폴로, 김지원님, 성찬님 노리고. 자, 부활은 들어갔어, 성찬님. 일어나. 사드님, 쿠님 노리고, 메스리. 실지원. 은빛늑대. 쪼님 누웠고. 루샹님이 노리네, 여기. 쪼님. 버프가 없어, 버프가. 안 와. 안 와요, 지금, 일로. 그냥 내비두는 것 같아요. 이 파테파타라고. 그죠? 아니면 모르거나. 성찬님. 야광님. 아야, 보고 좀. 자, 바셀. 아니, 좀 보고요. 한 판 보고요, 이거. 야광, 배사님 노래. 성찬님. 은빛 늑대님 노리고 있죠? 야광님하고 같이. 점사네, 점사네, 성찬님하고 점사. 점사 이거 들어갔어. 점사. 여기는 뭐지? 자, 가는데. 플로님 좀 노리겠지. 르샹님 노리. 야광님. 애플로님 점사 이번에는. 고립됐기 때문에 지금 어렵겠죠? 뭐 플로님 혼자 뭐 버텨보나 그래도 한번 부활까지 뭐 하고 이렇게 플로 쿠님 노리고 저 버티는 정도. 버티는 정도. 아, 이거 뭐 지금 스턴 걸리. 무한정 버티기는 어렵죠? 설마 이게 언니콜 걸려있나? 아니지. 더 왔어, 더 왔어, 지금. 쟤는 죽게. 거의 파타판 모양에서 미른 모양이야. 지금 이 파티가 알칼. 이쪽이지요, 이쪽이죠. 보디님, 꼬낙자님, 좌측, 좌측, 좌측에. 플로님, 빅맨님 노리죠? 10대 천전. 쪼님도 꽉 이쪽에. 백킹님 7월 성군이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지금 샥샥님. 10대 천존인데 역시 야광님. 에이, 좀 밀렸고. 이쪽 밀렸어, 밀렸어. 다 가네, 다 가네, 다 가네. 다 가는데 여기 지금 샥샥님 10대 천존이죠? 푸실님. 아, 얘 누웠어, 샥샥. 제제제. 아, 누웠어, 누웠어. 지금 많어.
지금 밀렸어요. 여기서 용천 갈구님 혼자 때. 아니 왜 혼자 여기서 이불 쌍용이죠? 천풍설님. 아, 한번 버텨 볼 생각 같은데. 킹님, 킹카라님이에요. 무쇠활 무쇠주먹 치고 받고 있죠? 옆분님 그러나 이 사방이 좀 두터워. 킹님 4대 천왕 치고 받고 있고. 아, 이건 아니고. 아이, 내가 누웠어. 내가 누웠어. 안 잡히고, 지금 용무기들은 지금 안 잡히죠? 용군님도 그렇고, 다 안 잡혀. 용무기들은 지금 없어요. 옆분님도 없고. 니들님. 있죠. 수락이고. 좀 파콜. 티슬, 지호님 놀이죠? 비호칭호 받고 있고. 쪼님 파티, 언다잉 떴네, 야구님. 에이, 파콜. 이게 너무 덥기 때문에 지금 뭐, 파콜. 10대 천존이죠. 빅맨님, 파티죠. 7땡님. 역시 10대 천존. 지금 10대 천존 파티들이 많이 나왔어요, 양쪽. 간지럽다는데, 뭐, 빅맨님은 지금, 어디 예민한 부분을 공격당하신 것 같아. 간지러울 만한 부위. 그죠? 이것도 괜찮아, 전술상. 상대가 뭐 간지러워할 만한 부위를 집중적으로 좀 공격하는 것도 나쁜 건 아니야. 이 피스는 앞이고요, 앞이고. 이건 피스죠. 10대 천전 시작시작. 거진 왜 여기 땅끝님도 있죠. 은빛 늑대님. 와, 이거 혼자 스턴 걸리고 지금 은빛 늑대. 땅끝님. 아, 이쪽 거진 다시. 아, 파콜.
파콜. 자기장님도 왔네. 아, 체인 땡기고, 이제. 점사. 플로님 노리네. 아예 진짜 다른 파티는 교정 가담 안 하고 따로 뭐 용무기 파티만 하는 게 이게 좋은 게 아니야. 플로님 놓고. 어찌됐든 같이 혈맹원들과 함께, 분리하더라도 같이 뭔가 할 수 있는 그 전술적인 형태 선택해서 해주는 게 인원 이탈을 뭐 막고 단합 다지고 이러는데 오히려 더 나아요. 보면. 그죠? 어쨌든 가동될 수 있는 병력들 소외되지 않고 그래도 나름대로 참여할 수 있는 그 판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샥샥 개천물님 생존자 칭호받고 있고, 샥샥님 땅까님도 없고, 아이 다시 지금 단면님인데 파콜 파콜. 샥샥님 다시 4대 천왕이죠. 킹이님, 샥샥님 노래. 샥샥님 다시 왔지. 이쪽 이쪽 좌측 좌측. 아프리아님 노리고요. 3호 미인 치고 받고 있죠. 아프리아님 파팀적 파팀적. 산삼님, 아이 처음에 이게 산삼님을 노리. 이 파티가, 아, 이거는 순식간에 이쪽 무너졌어요. 사살님 찔러가네. 백형님 죽어도 치고받고 있지. 사살님 게릴라식 솔로잉 무필에도 능한 분이야. 사살님은 지금 피수준 앞이고.